조윤선 증인 어, 작성하지도 않았고 어, 그전에는 뭐 잘 몰랐는데 와서 이제 좀 블랙리스트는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까 답변 중에 근데 칠백칠십여 명은 그중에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 부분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답변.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다음에 이렇게 분석적인 칠백칠십 명은 거기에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았다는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위원님, 교문위에서는 이 문제가 여러 번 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증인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네. 아, 지금 증인이 조증인 이야기한 건 아닙니다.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처음에 이번 부분이 최순실 게이트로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박순실 게이트라고 국민들한테 불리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제 파면 팔수록 아 박삼실 게이트라고 지금 바뀌고 있어요. 무슨 이야기냐? 그 핵심에 삼성이 있다. 이 게이트의 국정농단의 한 부분에 핵심은 삼성이 있다. 그래서 박삼실 게이트로 지금 어, 승화되고 있는 입장. 그런데 지금 삼성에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재벌 총수들 중에 이 앞전에 청문회를 했는데 총수감이 못 돼요. 그런데 삼성이 지금 전방위적으로 이재용 일병 구하기에 나서고 있어요. 뭐 라이언 일병 구하기처럼 그렇게 감동스럽지도 않아요. 대단히 무모한 짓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국민과 또 특검에 알려야 될 것 같아서요. 수사를 촉구하기 때문에 이것은 꼭 말씀드리렵니다. 박상진 삼성전자 사장이 삼월 이십오일 대한승마협회 회장에 취임합니다. 오월 이십육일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이 발표됩니다. 칠월 칠일 이재용과 홍완선 본부장이 만나고요. 칠월 십일 국민연금의 내부 투자위에서 어, 합병 찬성 의견을 냅니다. 칠월 십칠일 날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은 합병을 주주총회에서 의결하게 됩니다. 여기서 결정적인 것은 삼성 합병 주주총회를 통과한 칠월 십칠일 그 당일에 삼성전자가 이백억 원대의 컨설팅 계약을 맺은 비덱스포츠가 마인즈 구백오십구라는 이름으로 독일에서 설립된 당일날입니다. 그런데 이재용 증인은 칠월 이십오일 날 박근혜 대통령과 만난 것은 끝나고 났으니까 괜찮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주 기막힌 우연의 일치들이 쭉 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의문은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을 위해서 삼성 이재용 부회장이 칠월 칠일에 홍완선 본부장을 만났다는 것인데, 사전에 삼성이 정유라를 지원한다는 움직임이 없었다면 청와대가 문형표, 홍완선 움직여서 이재용 부회장 만나게 했을까요? 계획적으로 박상진을 승마협회 회장에 취임시켰고, 자 보세요. 삼성전자의 독일 송금 내역, 그 내역, 이 내역은 그동안 알려지지 않는 내역입니다. 이 자리에서 처음으로 공개되는 거예요. 그동안 알려진 것은 삼성전자가 최순실이 설립한 비덱스포츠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이백억 원대 컨설팅 계약 체결하고 이천십오 년 팔월 십오, 팔월부터 이천십육 년 구월까지 비덱스포츠에 삼십칠억, 말고 이피 사십삼억, 총 팔십억 지급했다 이거였는데, 금감원으로부터 받은 삼성전자 독일 송금 내역을 살펴보면 삼성 비덱, 삼성과 비덱스포츠가 계약을 맺기 이전, 그리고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이 있기 이전, 이재용 부회장과 홍완선 국민연금 본부장 만나기 이전 이천십오 년 유월 사일 삼성은 독일에 말을 판매하고 승마교육을 하는 업체 두 곳에 십육만 칠천오백 유로를 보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이억 이천삼백만 원 정도 됩니다. 전자급입니다. 그리고 유월 십일일 페덴 블러스톡에 다시 이만 팔천구백칠십 유로 보냅니다. 송금합니다. 삼성은 왜 작년 유월에 독일의 말 관련 업체에 돈을 보냈냐 하는 것입니다. 이천십. 삼성은 유월 사일에 보낸 돈으로 뭐 세 마리의 말을 사서 운송업체를 통해 국내로 들여왔다고 하는데 정유라 지원이 아니라는 것인데요. 근데 하지만 삼성이 보세요. 갑자기 말을 산 시기가 삼성전자와 제일모직 합병 시기와 묘하게 겹칩니다. 삼성이 칠월 합병 이전에 이미 정유라 승마 지원을 계획하고 이를 근거로 최순실을 통해서 청와대가 삼성 합병에 국민연금이 찬성하고 로비를 했다는 충분한 의심입니다. 시사인 주진우 기자가 정유라가 처음에 삼성이 섭외한 승마장에 갔는데 너무 적적하고 북적이어서 크게 불만을 표시했대요. 그래서 프랑크푸르트로 옮겼다고 그랬는데 처음에 섭외한 뮌스터인데 혹시 확인, 처음에 북쪽의 뮌스터 지방으로 처음에 섭외를 했다며요.
처음에 그 빈터 목장에서 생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뮌스터에 있는.
예.
그래서 다시 옮겼는데 유월 사일 삼성전자가 송금한 두 업체 중 삼성전자가 십오만 유로를 보낸 업체가 프리미엄 홀스 스포츠 어, 프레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수사를 촉구하면서 국민에게 알리는 겁니다.
세계 백 대 기업 중에요, 소위 무노조 경영을 한다고 하는 것은 삼성이 유일합니다. 지난달 십이월 이십구일 육 년 동안 싸워온 조장희 예, 금속노조 어, 부지회장 삼성 소속이죠. 대법원에서 승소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재벌들의 우리가 민낯을 다 봤는데요. 지금 노조 관련해서 천오백억 원을 손배, 손해배상, 손배상 가압류 처분한 게 재벌의 부분이에요. 삼성이 그 앞장, 맨 앞장에 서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국민 앞에 고발하는 것입니다.